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더샵광교산퍼스트파크 팔십사 에이 타입 분양가와 추가 옵션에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팔십사 에이 타입의 분양가는 최저 삼억 삼천육백십삼만 칠천육백 원, 최고 삼억 오천구백오십일만 칠천육백 원이고 동별로 호별로 분양가가 다릅니다. 발코니 확장 비용은 천사백삼십만 원이 들어갑니다. 팔십사 에이 타입은 현관문을 통해서 들어오면 이렇게 기역자 모양으로 신발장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보통 칸칸이 나눠져 있는 그런 신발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제 침실 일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침실 일의 창문은 이렇게 중간 사이즈로 되어 있습니다. 아무래도 아이들 방이다 보니 너무 크면 위험하니 이렇게 만든 것 같네요. 여기 천장에 보이는 시스템 에어컨은 추가 선택 품목으로 거실 플러스 주방 플러스 안방까지 삼 개 방을 선택하시면 사백육십만 원이고 거실 플러스 주방 플러스 안방 플러스 침실 일 플러스 침실 이까지 방 전체를 선택하시면 육백육십만 원의 추가 비용이 들어갑니다. 뒤쪽에 보이는 붙박이장은 확장 시 제공되는 기본 품목으로 디자인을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사이버 모델하우스에 꾸며져 있는 거 서랍형입니다. 서랍형 말고 파우더형으로 선택이 가능합니다. 서랍형은 말 그대로 서랍이 추가가 되어 있고 파우더형은 서랍은 없이 거울이 붙어있는 형태입니다. 아무래도 남자아이들 방이라면 서랍형을 추천하고 여자아이들 방이라면 거울이 붙어있는 파우더형을 추천드립니다. 서랍형이건 파우더형이건 공간이 넉넉해서 좋네요. 작은 크기가 아닌 것 같아요. 서랍형이 이렇게 생긴 거예요. 밑에 서랍 보이시죠? 옆쪽에는 책장이 있고요. 이제 맞은편에 있는 욕실 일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욕실 선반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선반 밑에 문을 열고 닫기가 편한 손잡이가 붙어 있네요. 그리고 상판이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되어 있어요. 변기 옆쪽에는 청소할 때 사용할 수 있는 작은 수전이 설치되어 있어서 청소하기 너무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욕조는 이렇게 생겼는데 욕조 옆쪽에 이렇게 홈이 파져 있어서 샴푸 등을 수납하기가 너무 좋을 것 같네요. 공간 활용에 상당히 신경을 쓴 것 같네요. 그리고 욕실의 타일이 벽면과 바닥 쪽이 거의 비슷한 색감으로 이루어져 있네요. 뭔가 안정감이 느껴지는 그런 디자인 같습니다. 이제 거실 쪽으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거실의 창은 시원시원하게 큰 통창으로 이루어져 있네요. 티비 쪽 벽면은 은은한 색으로 이루어진 아트 월 타일로 되어 있습니다. 아트 월 타일의 크기가 큼직하네요. 천장은 우물형 천장이고 조명은 이렇게 삼형제가 나란히 배열되어 있네요. 전반적으로 집이 밝은 색도 아니면서 어두운 색도 아닌 중후한 매력이 느껴지는 색감이네요. 지금 보시는 팔십사 에이 타입은 거실창과 주방창이 일직선으로 되어 있는 구조로 판상형 구조입니다. 판상형 구조는 창문이 일직선으로 되어 있다 보니 통풍이 우수하고 환기가 잘 되는 타입입니다.
이제 주방 쪽으로 이동을 해볼까요? 주방의 벽면은 전반적으로 화이트 톤이고 싱크대의 하부장과 상부장도 거의 비슷한 밝은 톤으로 이루어져 있네요. 주방에 답답한 감이 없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주방창의 크기가 살짝 아쉬운 것 같아요. 싱크대 상부장의 크기를 줄이고 창문을 조금 더 크게 했으면 하는 아쉬움이 듭니다. 여기 보이는 전기오븐과 하이브리드 쿡탑은 별도 선택 유상 옵션입니다. 우선 기본은 가스 쿡탑인데 이걸 인덕션 하이브리드로 변경을 하게 되면 추가 요금이 발생을 합니다. 삼성 제품은 백만 원이고 엘지 제품을 선택하시면 팔십칠만 원의 추가 비용이 발생합니다. 다음은 전기오븐입니다. 전기오븐도 삼성 제품과 엘지 제품으로 선택이 가능하시고 삼성 제품은 삼십오만 원이고 엘지는 사십이만 원의 추가 비용이 발생합니다. 전기오븐을 선택하지 않으시면 여닫이 도어가 있는 기본 수납장이 그 자리에 들어가게 됩니다. 보이시죠? 오븐과 하이브리드 쿡탑. 이제 세탁실을 확인해 볼까요? 세탁실은 주방 옆쪽에 있습니다. 세탁실 안쪽에는 손세탁이 가능한 손세탁볼 수납장이 있고 탁착이 가능한 이 단 선반까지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이는 빌트인 냉장고는 육백만 원에서 육천삼백 원이고 김치냉장고와 붙박이장은 백오십만 원입니다. 안방 맞은편에 있는 침실이는 서재나 아이들 놀이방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듯 하네요. 여기는 안방입니다. 지금 보시는 문은 전체 방문이 이렇게 디자인이 되고 색감은 이렇게 목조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옆쪽에는 베란다가 있습니다. 베란다에는 전동 빨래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베란다 옆쪽에는 실외기실이 위치해 있고 대피 공간과 같이 사용을 하게 되는 공간입니다. 실외기실과 대피 공간이 같이 있기에 공간 활용을 잘한 것 같네요. 대피 공간 따로 실외기실 따로 만들 공간으로 다른 공간을 넓힐 수가 있으니까요. 여기 침대 뒤쪽에 공간 보이시죠? 기본은 그냥 벽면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여기서 추가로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추가로 안방 붙박이장을 추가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디자인은 팔십사 비 타입 사이버 모델하우스에 있는 디자인입니다. 이 디자인과 비슷한 붙박이장이 시공될 것 같네요. 가격은 삼백삼십만 원이 들어갑니다. 다음은 드레스룸과 파우더 공간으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여기 드레스룸은 일자로 시스템 선반이 설치되어 있고 약간 진한 색으로 되어 있네요. 앞쪽 벽면에는 이렇게 거울이 붙어 있어 효율성이 좋은 것 같네요. 여기 보이는 스타일러는 추가 옵션입니다. 금액은 삼성 제품은 백육십만 원이고 엘지는 백사십만 원입니다. 선택사항입니다. 다음은 부부욕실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이곳에는 비데가 설치되어 있네요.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수전이 있어서 청소하기 너무 편할 것 같네요.
옆쪽에는 이렇게 해바라기 샤워부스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상 팔십사 에이 타입이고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팔십사 에이 타입의 분양가는 최저 삼억 삼천육백십삼만 칠천육백 원 최고 삼억 오천구백오십일만 칠천육백 원이고 발코니 확장비는 천사백삼십만 원이 들어갑니다. 추가 선택 품목은 시스템 에어컨, 전기 쿡탑, 전기 오븐, 빌트인 냉장고와 김치 냉장고, 그리고 스타일러 등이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항상 행복하세요.